여기는 보문단지 난호텔 뒤쪽 호반길입니다. 여기가 벚꽃 야경 구경하기로는 제일 좋은 곳, 제일 예쁜 곳이라 이곳은 꼭 옵니다. 음악이 흘러나왔어. 여기가 정말 예쁩니다. 제일 멋진 장소. 빨강, 파랑, 노랑, 파랑, 보라. <laughs> 아, 요거 예뻐요. 아, 여기서 <laughs> 계속 서 있고 싶을 정도로 보라도 나오고 파랑도 나옵니다. 예뻐라. 정말 예쁜 길, 예쁜 길, 벚꽃길 걸어갑니다. 낮에는 더웠는데 밤이 되니 조금 바람도 없고 덜 추운 것 같아요. 아유야, 진짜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또 음악이 나오네. 와, 진짜 예쁘다. 아이고야. 이야. 여기는 난호텔 뒤쪽입니다. 아, 여기가 지금 보문호수에 물이 찰랑찰랑 가득 찼습니다. 예전에는 호수에 비쳐가 요 장면이 여기가 정말 예뻤는데 지금은 조명이 예전에 비해서 조금 약한 듯 합니다. 해서 크게 비치지가 않아요. 어둡기도 하고. 아, 이 자리를 최고로 뽑았는데 오늘은 요즘은 작년에도 느꼈지만 좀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꼭 와봐야 하는 곳입니다. 호수에 물이 많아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너무 멋진 곳, 멋진 곳에서 벚꽃 구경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 너울다리도 선명하게 보입니다. 보문호수, 우와, 둘레. 시간만 여유만 되면 보문호수 한 바퀴 빙 돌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7km입니다. 지금 완전 벚꽃길을 밤에도 좋고 낮에도 좋습니다.
경주시에서 해놨지.
여기가 사진 찍기로 유명한 장소. 벚꽃과 나무 사이에 구청 목탑이 눈에 확 띕니다. 여기 엄청나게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오늘은 차가 저렇게 또 주차가 다 되어 있네요. 이쪽 면도 그렇고 이쪽 뒤쪽으로도 사진 엄청 찍습니다.
안아치라니까 이쁘더라.
여기는 너무 예쁜 스타벅스 본점이 있는 곳입니다. 야경으로 정말 예쁜 곳입니다. 형형색색 변하는 벚꽃색이 너무 예쁜. 꽃잎이 걸어 떨어졌어요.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와, 꽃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오늘 정말 쌀쌀한 날씨지만 이렇게 벚꽃을 야경에 구경하러 왔는데 이래 춥기는 정말 오랜만에 좀 춥습니다. 추워도 벚꽃 야경은 가까운 경주에 살아서 꼭 구경하고 보냅니다. 예쁘다. 파랗다. 색색별로 변하는 벚꽃 예쁩니다. 예쁘게 이제 변합니다.
가까이에 벚꽃나무 아래서 버스킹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너무너무 예쁜 환상적인 그림. 요 자리도 꼭 옵니다. 자, 걸어가 볼까? 호수에 물이 정말 많습니다. 웬일로 이래 찰랑찰랑찰랑. 아, 호수에 비친 다리도 예쁩니다. 예쁘다. 아, 그림이다. 그림입니다. 그림. 아유, 아유, 예뻐요. 다리의 야경도 예쁩니다. 아, 저 건너편. 그래요. 아, 버스킹 노래 나와요. 버스킹의 버스커 버스커 벚꽃 엔딩 노래 나옵니다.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의 네 모습이 자꾸 겹쳐 벚꽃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아, 예쁘다. 천천히 갑시다. 아, 낮에도 예쁘고 밤에도 예쁩니다. 여기는 동궁원 옆입니다. 진짜 벚꽃이 너무 활짝 피고 너무 예뻐요. 이야, 불빛에 비친 벚꽃도 너무 예쁩니다. 낮은 낮대로 예쁘고 밤은 밤대로 예쁩니다. 우와, 여기는 수도산 벚꽃 터널 야경 구경합니다. 야경이 예쁜 곳. 오, 조금 늦은 시간이라 차들도 별로 없어요. 아, 좋다. 벚꽃철에 꼭 와봐야 하는 곳 수도산과 보문호수 꼭 갑니다. 아유, 눈으로 담기 예쁜 곳. 와, 완전 만개했습니다. 이번에는 날씨가 조금 추워서 벚꽃이 오래 가요. 아, 오래 가니까 꽃을 오래 보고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와, 예쁘다 예뻐.